천안함 사십육 용사께 대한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비대위원장님께서는 대표 헌화 및 분향하시겠습니다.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주탑의 높이는 팔 점 칠 미터이며 세 개의 기둥이 서로 받치고 있는 형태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이 천안함이 피격된 위치이며 승조원 백사 명 중 오십팔 명 구조, 사십육 명이 전사하였으며 이 중 사십 명의 영연은 이송되었으나 여섯 명은 산화 처리되었습니다.
추모시를 읽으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이 서해 바다를 수호하는 것, 서해 바다를 평화의 바다로 만드는 것은 말로만 되는 게 아니죠. 우리 이, 이 아까운 사십육 용사들의 젊은 영혼, 국가를 위해서 산화한 이 천안함 용사들을 우리가 오래오래 기억해야 합니다. 음, 서해 바다를 평화의 바다로 만드는 것은 힘으로 지킬 때만이 그게 가능한 겁니다. 우리 안보의 최극단인 이 백령도를 우리 국민의힘이 방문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제도 북한의 도발이 있지 않았습니까? 무인기가 서울 상공을 휘젓고 다녔는데 북한이 왜 그런 도발을 계속하는 겁니까? 이 얼마, 얼마 전에도 북한의 포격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분명한 응전의 태세, 그런 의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어저께도 우리가 아마 우리도 무인기를 북쪽 영공으로 들어가서 어, 활동을 했는데 <clears throat> 북한은 그걸 탐지조차 하지 못했어요. 문제는 전투를 대비하는 우리의 자세, 우리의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평화는 공짜가 없어요. 전쟁을 두려워하는 자는 평화를 누릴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백령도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우리 천안함 사육 용사의 추모시 앞에서, 위령탑 앞에서 우리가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늘 행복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일, 우리 백령도의 용사들의 굳건한 국방 의지에서 비롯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천안함 피격이 있을 때, 연평도 포격이 있을 때 저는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기용함으로써 북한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어요. 김관진 국방부 장관은 당시에 북한이 도발이 있을 경우에 앞으로 열 배, 백 배의 원점 타격을 먼저 하라. 도발 시 선타격 후 보고, 어, 이것을 원칙으로 세웠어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군인이 바로 김관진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의 대응은 진행형으로 앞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전 정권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했잖아요. 다시 국방태세를 바로 세우는 것, 국방태세를 정상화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빨리 갖춰야 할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먹네, 짬뽕. 너무 많다, 이거. 이거 뭐 맛있는 거 많이 했네. 어? 맛있는 거 많이 했어. 야, 뭐 반찬이 뭐 이렇게 많어? 맛있게 많네. 어따. 이거 된장국이지? 미안해. 필승! 자랑스러운 여러분들의 얼굴을 직접 보고 싶어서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가 백령도를 오늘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헌승 우리 국회 국방위원장님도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여러 의원님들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 그야말로 우리 국토방위의 최전선, 최극단에 위치한 우리 백령도에서 정말 멸사봉공하고 계시는 우리 흑룡부대 최정예 장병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천안함 사륙 용사 위령탑을 참배했습니다. 아, 추모시를 읽으면서 가슴이 먹먹해짐을 느꼈습니다. 아, 우리의 전우들이 이천십 년 삼월 북한의 어뢰에 의해서 서해 바다를 수호하다 산화한 우리 사륙용사들의 넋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들이 곧 서해 바다를 지키고자 했던 것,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우리 사륙용사들의 후배들인 여러분들이 정말 든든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평화는 공짜가 없습니다. 평화를 원하는 자 전쟁을 준비하라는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목숨을 걸고 우리 국민과 우리 국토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면 우리의 응원군이 있습니다. 동맹국인 미국도 도와줄 것이고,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겁먹고 뒷걸음질 치면 지구상에서 우리를 도와줄 나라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평화는 말로서 지켜지는 게 아니라 힘으로 지켜지는 것이고 우리의 땀과 피로 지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나는 이 백령도에 근무하는 우리 흑룡부대 해병 장병 여러분들 누구보다도 극도의 긴장감 속에 근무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 분명히 여러분에게 약속드릴 수 있는 것, 여러분들의 군복무 생활이 대한민국의 최전선을 지키는 군복무 생활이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오랫동안 기억 남은 긍지와 자부심이 되도록 우리 국민의힘이 응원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그 밝고 건강한 모습, 듬직한 모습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저희 마음도 정말 듬직, 저 든든하기가 이루 말할 데 없고 정말 고마운 마음입니다. 아무튼 군복무 잘 마치시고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해병대로서 우리 백령도에서 우리 헌신 복무했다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큰 자랑거리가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먼저 서해 오도 최북단 이곳 백령도에서 우리 흑룡부대 해병 장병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나 든든합니다. 여러분을 믿고 푹 단잠을 잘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우리 그 조금 전에 정진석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평화는 거저 오는 것이 아니고 경제 번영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든든한 안보가 뒷, 뒷받침되어야만 경제 번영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 경제를 지키는 파수꾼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자리에 계신 해병 장병 여러분께 격려를 보내면서 올 연말 잘 보내시고 내년 새해에도 더욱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승!
식사가 뭐 장교 사병 차이가 없어. 여단장부터 우리 장병까지 식사가 내용이 똑같대. <laughs> 우리 화이팅! 오피 우리 백령도에서 제일 높은 곳이고 어, 제일 시야가 좋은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아, 우리가 아, 우리 서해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엔엘엘을 사수하기 위해서 아, 우리 흑룡부대 해병대 장병 여러분들 정말 헌신과 노고에 대해서 경의를 표해 마지 않습니다. 음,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이 서해 바다를 진정한 평화의 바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아, 우리가 아, 정말 철통 같은 방위태세를 한시도 어, 잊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평화는 거저 오는 것이 아니고 철저한 방위태세를 갖출 때만이 우리가 평화를 구가할 수 있겠다, 아, 이런 말씀도 우리가 늘 새겨야 하겠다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백령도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해병대, 우리 흑룡부대 최정예 장병 여러분들, 아무튼 복무 기간 동안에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은 내가 최극단에서 최전선에서 내가 대한민국 방위의 최초의 보루다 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군복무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권여당 국민의힘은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응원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장산곶이 이렇게 가까이 보이네. 인당수가 바로 옆에 왼쪽에 보이는 게 인당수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일 킬로미터, 예, 예.
조그맣게 보이는 거. 그죠? 야, 이게, 이게, 이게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십칠 킬로미터?
예.
진짜 지척이네. 장산곶이 지척이네, 바로. 얼마 전에 장산곶 저기서 그 포를 한 달 전에 지금 그 방사포 쏜 지점이 어딥니까?
예, 그거는 거기서, 예, 저기서 더 서쪽으로 사격을 했습니다.
예, 예. 해상 완주구역 안에서 사격한 거는 구일일 군사위반 위반 아닙니까?
네, 구일구 예, 위반입니다.
군사합의 위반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구일구 군사합의 위반을 밥 먹듯이 되풀이하고 있잖아요. 응? 이게 어저께도 서울을 상공을 갖다가 휘젓고 다닐 정도로 북한군 무인기가 아무튼 문제가 됐었는데, 그거는 우리나라의 영해, 영토, 영공을 침범한 명백한 도발 행위입니다. 철통 같은 경계태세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북도서! 절대사수! 서북도서! 절대사수! 서북도서! 절대사수!
사포의 특성은 일문 투여치가 가능한 점이 있고, 이어서 행동시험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포 내외부로 주택도로 이동하여 정전기, 새세기 식으로 탄약을 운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그 훈련용 보고대로 예.
우리가 뭐가 좀 불발이 되고 막 네 명 정도는 들어가 있을 수 있겠다.
예, 여기 안에는 탄을 마흔여덟 발 양옆으로 예, 탄 적재가 돼서 여기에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우리 연평도에서 우리가 응사한 게 바로 이 케이 나인 자주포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때 또 이 북한군과 맞서 싸우다가 그 숨진 우리 병사들이 있었는데, 아무튼 최일선에서 어 우리 전투태세를 갖추는 우리 무기가 바로 케이 나인 자주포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주 믿음직스럽습니다, 여러분. 예. 아까 얘기했지만, 뭐 종전에도 제가 주장했지만, 사실 구일구 그 군사합의는 휴지 조각이 된 지 오래고 사문화된 지 오래다. 어? 라고 생각해요. 지금 백령도에서 와가지고 여기서 포 사격 훈련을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백령도를 지키는 우리 국군 장병들이 육지에 가가지고 포사격을 하게 된 연유가 어떻게 됩니까? 그 구일구 군사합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당연히 그건 사문화되고 그 저 우리도 그거는 인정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